Gray ball 같은 경우가 이제 실질적으로 가장 그런 매칭을 시킬 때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gray ball과 컬러 차트 그걸 놓고 이제 실질적으로 촬영이 된 거죠. 이 촬영된 결과물을 갖고 이런 식으로 그 3D 씬에 대해서 이제 실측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한된 bouncing을 가진 연산 방식이에요. 그래서 그런 bouncing 그런 연산을 3D적인 연산을 할 때 이제 개별적으로 연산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자면 그 lighting을 쳤을 때 쏜 ray 수만큼 그런 다시 이렇게 반환이 되는 거죠. 그런 식의 renderer를 대표적으로 이런 ray trace 방식의 renderer를 Mental Ray를 텍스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PBR 기반이 아니고 좀 더 설정들이 좀 번거로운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Redshift의 가장 큰 장점이 그 기존 그냥 metal ROP를 그대로 이 RS 모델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.